Hello 언니 아들, 오늘부터 당사주를 그림으로 재미있게 읽어주려고 시스터 홍이 왔지. 사주하면 내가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들의 인생 이야기라는 걸 다 알지? 다시 한번 시스터 홍이 간략하게 말해줄게. 잘 들어봐. 태어난 연도는 내가 부모님과 살아가는 초년을 말하고, 그러니까 태어나서 20세 전까지. 태어난 월은 내가 사회생활을 하는 20대에서 40대를 말하지. 그리고 내가 태어난 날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중년 40부터 60을 말하고, 태어난 시간은 평생을 말하지. 알아들었어? 시스터홍은 알아들었다 생각하고 넘어갈게. 참고로 옛날 그림 당사주 시절에는 평균 수명이 짧아서 지금보다 구간이 훨 짧지만 현 시대는 수명이 100세가 넘어가서 길어진 거야. 100세 시대. 알지? 알지 알지? 이제부터 우리들의 전생을 볼까 해. 어떻게 홍당사주에서 볼 수 있냐고? 그래서 그림 홍당사주지. 이것으로 끝난다면 재미가 없지. 내가 전생에 무엇이었을까? 동물로 표현했을 때 어떤 동물이었을까? 그래서 오늘은 띠별로 전생을 알아볼까 해. 궁금하니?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시청하기야. 그럼 한번 전생으로 들어가 볼까? 남녀노소 불문 시스터홍이 말해주는 사람들은 같은 전생이었던 거지. 그런 사람들은 왠지 모르게 정이 가고 싫지가 않겠지? 여러 번의 윤회를 거쳐서 완벽하게 100% 맞다고는 볼 수 없는 것이니 시스터홍에게 태클을 걸지 마. 유후. 자, 홍홍. 한번 생각해보면서 전생을 잘 들어봐. 쥐띠 1월생, 소띠 2월생, 호랑이띠 3월생, 토끼띠 4월생, 용띠 5월생, 뱀띠 6월생, 말띠 7월생, 양띠 8월생, 원숭이띠 9월생, 닭띠 10월생, 개띠 11월생, 돼지띠 12월생들은 전생에 봉황이었어. 전생에 봉황인 덕분에 총명하고 정직하여 덕을 사방에 펴게 되고, 말년에 왕함을 만나니 재물길이 만사형통하게 되고, 글과 기회가 뛰어나니 평생을 편하게 지낼 수 있지. 어린 친구들은 글과 기술, 예술 계통으로 뛰어나다고 하니 드라마 작가나 멋있는 디자이너, 연예인도 꿈꿀 수 있을 것 같지? 구독자 중에도 한 분쯤은 있겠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중년 어른들은 왕함을 만난다니 재물로 인한 부귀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너무 좋다.
홍홍. 이번에는 쥐띠 2월생, 소띠 3월생, 호랑이띠 4월생, 토끼띠 5월생, 용띠 6월생, 뱀띠 7월생, 말띠 8월생, 양띠 9월생, 원숭이띠 10월생, 닭띠 11월생, 개띠 12월생, 돼지띠 1월생은 전생에 사자였어. 전생이 사자여서 성질상 고집이 있으니 간간히 구설수가 따를 수 있다고 해. 높은 산에 나무를 심으니 차차 자라서 대성하게 되며 직업으로는 농업이나 군인이 좋고 토건업을 해도 좋다고 해. 꾸준하고 리더십이 강한 사람이네. 농업, 군인, 토목, 건축 이런 쪽으로 하면 좋다고 하니 멋진 군인이나 건축 디자이너, 우리나라에서 큰 인물이 나오겠어. 전생에 사자였던 분들 화이팅! 자, 홍홍 또 시작해볼까? 쥐띠 3월생, 소띠 4월생, 호랑이띠 5월생, 토끼띠 6월생, 용띠 7월생, 뱀띠 8월생, 말띠 9월생, 양띠 10월생, 원숭이띠 11월생, 닭띠 12월생, 개띠 1월생, 돼지띠 2월생은 전생의 금계였다네. 금계는 황금색의 꿩과 같은 새를 말해. 이 생에서는 금계로 변하니 처음엔 곤란하고 뒤에 길하게 된다고 해. 현재 고단하고 낙심하는 사람들은 이제부터 고민 끝! 고향이 이롭지 아니하니 고향을 떠나면 성공한다고 하니 타향살이를 생각해볼까? 한 번 부르면 백이 대답을 하니 이르는 곳에 복이 많다고도 해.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했지? 처음엔 힘들겠지만 후에 복이 많으니 조금만 참아. 힘들면 후에 복이 많이 온다는 말을 생각하며 힘들내자. 아자아자 화이팅! 공왕, 사자, 금계 이 세 가지 전생을 들여다봤는데 어땠어? 재밌게 들었지? 너무 재밌었다고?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나게 올게. 그림으로 읽어주는 홍당사주는 좋은 내용은 재미있게 봐주고 안 좋은 내용은 우리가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 조심하자는 취지에서 말해주는 좋은 뜻으로 알아주기. 그리고 다음에는 화면에 보이는 띠와 월에 들어가시는 분들의 전생을 알려줄 거야. 벌써 궁금하지 않아? 다음에는 열심히 준비해서 시스터 홍이 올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면 안 접어먹지. 홍언니 인생학당에 잠시 쉬어가는 공간. 생텍쥐페리의 유명한 말인데 사랑이란 서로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둘이 똑같은 방향을 내다보는 것이라고 인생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대. 우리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 나만 너무 이기적인 사랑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보는 말인 것 같아. 우리도 한번 다시 잘 생각해보면서 아름다운 사랑하자. 알았지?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 운세 보는 수리홍매와 토정비결이 있고 상대의 마음을 들어주는 직관심리 홍타로가 있어. 누구에게 하기 힘든 속이야기를 편안한 마음의 휴식처 같은 홍언니들이 여러분의 노크를 기다리고 있어. 언제나 열려있는 문은 마음만 먹으면 들어올 수 있으니 똑똑 한번 놀러와봐. 부담 no! Open mind 오케이? 행복한 하루, 행복한 날을 기다리면서 다음을 기약할게. Goodbye, sister 홍. 다음에 봐.